아유, 우리 이슬이 목말라.
옥수수를 한 드럼 먹고 아주.
<laughs> 이슬아, 배부르지?
10분 남았어, 10분.
아, 거의 다 왔다. 가서 물 마시자.
먼저 주차장이 엄청 커요. 일단은 이쪽 들어가서 한 바퀴만 돌아볼게요.
이야. 아, 뭐.
이제 자리를 잡아야 되는 건데,
와, 여기, 꽤 많이 들어와 있네.
왜 이쪽에는 하나도 치질 않았을까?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그래서 지금 일로 가고 있어요. 소심하잖아.
괜히. 이쪽이 많이 있네.
있는데 좀 지저분한데요?
응. 깨끗하진 않다.
아까 글로 다시 가고 싶은데.
그쪽인 왜 없을까요? 이렇게 생긴 거야, 그냥?
네, 여기는 이렇게 생긴 건데,
응.
여기가 너무 바닥이 더러운데. 여기 공사를 하네요. 원래는 이쪽도 다 캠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이쪽이 도착은 했는데, 아, 갈매기 엄청나네.
바람이 엄청 불 줄 알고 어닝 안 피고 <laughs> 이거를 피겠다고 가지고 오긴 했는데 후회!
응, 응. 바람이 별로 안 부네. 가만 있어봐. 오호. <laughs>
이거 제드오토 듀얼 팔레스 레귤러. 아니 왜 안 돼? 안 꺾여.
<laughs> 안 펴져?
어. 거기랑 똑같은데? 와, 근데 공사 소리 죽인다. 아, 너무 안 박힌다. 아우! 이만큼 해봤자.
내가 좋아하는 박카스 젤리. <laughs>
언니가 좋아하는 거.
와. 근데 공사해. 공사해서 시끄러워. 공사 소리.
<laughs>
아, 실망.
여기는 생각보다 너무 별로다. 아까 차라리 오다가 빈 노지가 더 나았는데 거긴
거기가 나았어. 거기 휴게소인가? 뭐 옆에였지?
전망대 가기 전에.
전망대 바로 옆에.
응. 바로 옆이랑 조금 가기 전이요. 응, 근데
거기가 나았던 것 같아. 아, 그치.
거기는 새조개를 못 먹으니까. <laughs> 가면.
아, 오늘은 도킹 텐트도 치고 플라이도 치고 처음으로 플라이 쳐봤어요.
그럴듯한데? 제대로 캠핑 분위기 나겠어. 그치, 이슬아? 이슬아, 우리 저희 가보자. 남당항에 새조개 축제를 한 데서 왔는데 도대체 뭔 일이고. 포크레인이 반겨주네? 어떡하지? 어? 이슬아, 어떡하지? 포크레인 소리가 계속 나네. 와, 바다다! 그래도 바다야. 어디 보자. 뭐 있나 보자, 이슬아. 오, 배 지나간다.
아, 발 아파. 발 아파.
<laughs> 어기적 어기적 걷는구나. <laughs> 아, 웃겨. <laughs>
아, 엄청 많다.
뭐는 많긴 한데. 아, 저기 바닥에 조개 껍데기가 부서져 있는 게 핑크색이었는데 요거구나. 이게 바로 새조개구나.
안 떨어지면 갈게요.
와, 이거 완전 대박 커. 가만 있어봐. 얘 출처가 뭐지?
새조개? 그게 새조개 같은데?
아, 얘가 새조개구나. <laughs> 세상에, 새조개 먹으러 왔는데 새조개의 출처를 몰라. 아유, 여기 와서 요거 먹고 있네. 요거 샐러드, 샐러드.
난 이게 제일 좋아.
못 살아.
못 먹어.
고마워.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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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고마워. <laughs>
누나만 먹는 거 어때?
고마워. <laughs> 다 내 거.
소심하게 하나. <laughs>
소심하게 하나.
이게 푹 익히면 맛이 없을 텐데?
한번 살짝 흔들어서 먹어볼까?
예. 예. 이거 푹 익히면은 회로도 먹는 거라. 이슬이는 자.
참나.
<laughs> 이슬이는 한숨 자. 자고 일어나.
<laughs>
초장 찍어서 먹어야지.
무슨 맛이야?
초장 맛?
초장 맛.
<laughs> 맛있어요.
<laughs> 아, 잠깐. 아, 내가 먹어봐야 될 것.
진짜 초장 맛 나.
초장을 조금 찍어야지.
네, 간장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 그쵸, 초장 맛이죠.
사장님, 이거는 새조개는 얼마큼 익혀서 먹어야 돼요?
10초. 10초.
10초.
아. 하니까 회가 왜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 달다. 새조개가 달다.
이거 하면 소주 먹는 줄 알겠다. 소주.
먹는 거군요.
응, 응. 이렇게 해서 내장을 빼면 모양이 흐트러져.
오, 네. 아, 내장 빼기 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응, 응,
발도 있네? 이게 발 아니구나.
응. <laughs> 날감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성 전용 화장실 있어서 너무 좋다.
왠지 깨끗할 것 같아.
<laughs> 그러면 다른 여자 화장실은 여성 전용이 아닌가? 어, 샤워실 있네. 화장실이, 이 정도면 굉장히 깨끗한 편이네.
여기로.
어디 보자. 관리 잘 돼 있네. 이 정도면?
사람들이 깨끗이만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샤워실은 아직 닫혀있어.
아, 샤워실은 안 되는구나. 오늘은 <laughs> 예쁘게 꾸몄어. 오래 걸렸어. 다행히 밤에는 갈매기가 자러 갔나 보네. <gasps> 캠핑 나온 사람 어마어마해.
대저 짭짜리 토마토.
쬐끄만해서 짤짤해. 이제 과자 양쪽에서 하나는 과자 먹어, 하나는 토마토 먹어.
토마토는 별로 관심 없어요.
과자 때문에 그런 거지?
네.
맛있다. 맛있다. 이슬아, 어떡하지? 어? 무시동 히터 고장나서 오늘 잠 다 잤네? 찬바람 나와. 어디 갔어? 짜잔, 안 보인다. 큰일 났다. 요거밖에 안 남았어. 난로 작은 거. 드디어 개봉. 신상 화롯대. 어우, 새거 뜯는 건 늘 좋아.
그러게요.
아우, 이건 진짜 예술이야. 오늘 제일 잘 피운 것 같아, 불.
그쵸? 불 되게 잘 타는 것 같아. 너무 근데 여기서 태우나?
조금 앞으로 당겨야 되나?
아니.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우리 보면은, 바로 여기 안에.
이거 그쵸? 이거 탈 것 같죠?
아, 너무 뜨겁겠네.
다 남네.
조심하세요.
조금만.
조심하세요.
아, 타고 있어.
응.
약간 이쪽으로 기울어.
<laughs> 얘, 어떡하지? <laughs>
어.
오, 오, 오. 오.
아니요, 아니요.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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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말고. 건드리지 말고, 그냥 그대로.
응, 어.
뜯게 가지고 올게요.
어, 어.
장갑 끼고.
어, 어, 어. 이 알루미늄 너무 가벼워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구나. 기울어졌어.
응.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내가 좀 가지고 왔는데? 아, 뜯게.
찍게, 찍게, 찍게. 야, 방염포. 그나마 방염포 있어서 너무 다행이야. 야, 알루미늄 이거 너무 얇아가지고.
아니, 이동하면서
아, 얘 밀렸구나.
기울여졌어요. 이 회사가 잘못이 아니에요.
괜찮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예.
아, 나 무서워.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야.
조심해, 무서워. 된 거야?
예, 됐어요, 됐어요.
어디 보자. <laughs>
겁내지 말아요.
나, 어우, 깜짝 놀랐어요.
이건 제가 잘못한 거예요.
아하.
이제 앞으로 끌면서 조금만 더 끌게요.
네.
이런 식으로.
밀렸구나. 아, 근데 불 피워놓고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다.
이러려고 오는 거죠, 뭐.
그치.
캠핑 뭐. 제철이라니까 뭐. 처음 먹어봤어요, 새조개.
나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먹어본 기억이 있네.
전 처음 봤어요.
그냥 조개라고 생각하고 먹었지, 특별히 뭐 새조개라서 뭐 특별하다 이런 거.
그럼 왜 이렇게 비싸요? 우도 땅콩?
그렇지! <laughs> 제주도 가서 사온 우도 땅콩 껍질까지 먹어도 되는 거.
어? 땅콩. 아, 진짜요? 뭐, 아까우니까.
땅콩이 좀 작길래 이거 땅콩 껍질을 언제 까먹냐 그랬는데,
응. 다 볶아져서 나온 거예요?
아니, 볶아서 가지고 나오신 거를 파는 걸 산 거야.
아.
근데 껍질까지 먹어도 된대.
어차피 술 먹는 사람이 나라. <laughs>
그러죠. 술 먹는 사람이 드셔야죠. 어우,
응.
괜찮은데요?
아, 오랜만에 맥주? 는 아니고, 아까도 먹었구나.
진짜 오랜만에. 아까 먹고 오랜만에 먹네?
<laughs>
<laughs> 아까 먹고 오랜만에 먹네.
아까도 먹었구나.
<laughs> 아까 먹고 오랜만에 맥주?
아니, 블루문은 진짜 오랜만? 이 블루문 맥주.
우리나라 맥주야? 아닌 거야?
우리나라 맥주가 아닌 것 같아요.
난 잘 몰라서. 어우, 어우, 연기.
연기, 오, 연기.
살려주세요.
나무를 잘못 샀나? 왜 이렇게 연기가 많이 나?
아우, 연기. 아우, 눈을 못 뜨겠어. 우리 이슬이 주무시나 보자. 헤헤, 옥수수가 익고 있는데 네가 잠이 오니? <laughs>
이슬아.
이거 이렇게 하다가 팝콘 되는 거 아니야? 아니겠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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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니겠지? <laughs> 아, 내가 미안해. <laughs> 아, 진짜 나 어떡해.
에이, 요똥.
<laughs> 그러니까 어쩜 이렇게 모를까? 근데 팝콘 됐으면 좋겠다.
그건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미안합니다. 빠졌어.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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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오. <laughs> 아, 맛있게 생긴 찰옥수수. 전배기 옥수수.
후후.
어때? 괜찮아?
아, 3초는 넘었는데 안 죽어요.
살았어? 살았어.
<laughs>
응. 됐어, 됐어, 됐어. 다행이다.
3초는 조금 넘긴 했는데, 아.
아니, 죽는 게 아니고 이 불 속에서 재가 될까봐. 어디 보자. 자세히 보자. 오, 살렸어. 괜찮아. 아주 좋아.
와, 셋이 너무 좋다.
연기가 아주
연기가 언니만 따라가요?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불 있는 데서. 오, 안 돼.
어떡하지?
안, 손으로 안 돼. 뜨거워.
별로 안 뜨거운데요?
아, 진짜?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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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뜨겁지, 뜨겁지.
별로 안 뜨거웠어요, 그래도.
우리 그래도 옥수수 살렸지? 어디 보자.
살렸어요, 살렸어요. 내가 떨어진 거 한번 먹어볼게요.
살았어, 살았어.
이거 뭐지? 날파리인가?
설마.
아니구나. 옥수수 껍데기.
<laughs>
아, 뜨거워, 뜨거워. 옥수수 껍데기예요. 날파리인 줄 알았네.
아니, 무슨, <laughs> 불에서 꺼냈는데 날파리가 있어.
<laughs> 아니, 날파리처럼 생겼어.
<laughs> 아니,
아, 뜨거워.
너무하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무슨 맛이야?
옥수수 맛.
<laughs> 그렇지.
근데 버터 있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아,
아쉽다.
세상에.
완전 맛있어.
그래?
먹어봐요, 언니.
너 먹어봐. 나 저거 먹을게. 우리 애기도 좀 줘.
되게
먹을 땐 지네 엄마는 항상 오마나?
배불러?
<laughs> 오마나?
약간 보기에는 안 그러는데 겉에가 약간 바삭바삭해요.
응. 한 두 개만 띄어가지고 나 좀 줘봐. <laughs> 나 뭐, <laughs> 두 개만 띄어가지고 나 좀 줘.
아니, 한 입 먹어, 언니가.
손이 없어.
손이 없어요? 이거 손이 더러워서.
아니, 괜찮아. 제발 띄어줘. 손 더러워도 괜찮아.
아우, 뜨거워.
뜨거워서 주기 싫은 거지.
아니, 손 더러웠어요, 진짜. <laughs>
어?
그쵸?
응?
보기에는 안 그런데 겉에가 약간 바삭바삭해요.
응? 아까 휴게소에서 사 먹었을 때랑 맛이 다른데?
아, 그래요?
응.
어때요? 더 난 것 같아요?
훨씬 나은데? 응.
아까 언니도 엄청 맛있게 먹던데.
<laughs> 아까는 <laughs> 아까니 뭐, 아니, 배고팠던 건 아니지만 <laughs> 맛은 있었거든요.
<laughs> 배고팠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응.
응. 잘 먹는다.
진짜 맛있어.
<laughs> 잘 먹는다. <laughs> 너 옥수수 그렇게 뜯어 먹는구나?
응. 너무 얼마나 깜깜 먹어.
너 그거 아니야.
완전 잘하죠?
너 그렇게 뜯어 먹는구나? 어.
근데 쑥쑥 엄청 잘 뜯어 먹죠?
너 왜 남은 것도 없이 이렇게 잘 뜯어 먹어?
응.
진짜 잘 뜯어 먹네. <laughs> 어머, 웬일이니. 새로운 발견이야. 옥수수 잘 뜯어 먹네.
그냥 머리 좀 찍어요.
<laughs> 그냥, 머리 길고, 어둑어둑 해가지고 <laughs> 뜯어 먹는데,
고기 뜯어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막 약간 괴기스럽기도 하고, <laughs> 공포스럽기도 하고. 저쪽까지 넓어서 좋다. 트렁크 안 닫아도 돼서. 이슬이 저 발밑에서 뭐해?
발사탕, 발사탕, 발사탕 하지마. 발사탕, 발사탕.
<laughs>
하지마! 발사탕! 안 돼. 발 빨지 말고.
뭘 짖는 신용이야.
이놈! 발 빨지 마. 일로와, 이슬이. 엄마한테 와. 오면 이슬이가 아니지.
<laughs> 자아가 너무 강해. 괜찮아.
이슬이 오지 마.
안 오고 있네. 말도 잘 들어.
아, 우리 천재야. 오지 말라니까 또 안 와.
그럼. 죽댔어, 죽댔어. 아, 장난 아닌데?
비 와서. 와, 이거 코팅력 좋다.
그냥 털리는데?
네.
<laughs> 진짜.
그냥 털리는데요?
이거 괜찮은데? 이거 둘이 자꾸 창창창창 털어서.
어. 오, 언니 이거 봐봐.
어디 봐.
코팅력 짱이야. 오. 오. 응?
바닥이 축축해서 걷기 싫을 거야.
응, 그런 것 같아요.
응.
이만큼 와서 보니까 예쁘네. 하늘이 좀 흐려도.
여기가 풍력발전소잖아요.
어디? 여기?
뭐 풍차 같은 거 풍력발전소.
여기? 와. 아, 나 너무 가까이 가면 무서운데?
그냥 요 정도까지만 같이 차 땡겨요.
<laughs> 어디, 갈매가. <laughs> 갈매가. 어디? 와우! 아, 얘네 여기 집합소 이런 데인가? 아, 너무 무서운데? 와우. 비 온다. 아, 비 온다, 이슬아. 밤새 내리고 또 오네.
공죽이 돼가지고
와, 진짜 이건 좀 그렇다.
어제 부지런하게 치우고 잤어야 됐는데.
딱히 살아. <laughs>
아유, 대충 닦으면 뭐. 또 이거 쓸 거라.
처음에는 이슬이를 내가 발로 이렇게 틱 쳤거든? 그래서 그 뒤로는 자면서도 이슬이 이렇게 다리 뻗고 싶으면 이렇게 슬그머니 이렇게 더듬어.
네.
착착착착착착착 더듬어 봐. 그러니까 사람이 그렇게 되더라.
아, 맞아요. 제가 알아서 또 피해요.
아, 그거 슬그머니 닿잖아. 그러면 그냥 닫고 자고.
언니 옆에 잤어요.
그니까 계속 그랬던 것 같아. 내 발치에서 잤지.
언니 옆에 발치 자고 나중에는 오전에는 올라와서 얼굴 옆에 잤어요.
아, 그래? <laughs> 그거 모르겠다.
네.
라면 어디 있어요? 아, 네. 아, 여기 있네. 맞아. 아, 신난다. 라면 먹어야지. <laughs> 라면 먹어야지. 라면. 아. 어? 어디지? 아, 저기 있다. 아, 잃어버린 줄 알았네. 너무 많아.
이거
편의점. 내가, 오징어 짬뽕이 먹고 싶었는데, 네가 신라면 좋아해서 신라면으로 사왔어. <laughs>
옷장도 괜찮아요. 저는.
아, 그래? 다음번에 옷장 먹자. 그리고, 짜자자자자. 아이스크림을 2개 사왔지요.
와, 먹고 죽으라는 거네. <laughs>
<laughs> 우리 집에 다 간 거예요.
일단은 그래도 아이스박스에 넣어놔야죠.
내가 브라보콘 저렴한 걸 살까, 나뚜루를 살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나뚜루를 샀어. <laughs>
다 먹어야 되겠네.
<laughs> 이 핑크색 이거, 아우, 진짜 이쁘다.
두 개죠? 내가 한때 핑크에 미쳐가지고 핑크를 열심히 샀는데,
<laughs> 난 핑크색 불판은 처음 봐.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
아, 그래?
네. 내가 언니한테 그걸 하려고 그랬는데 옛날에 베니건스인가? TGI인가 그런 데서 팔았었어요. 그거 이제 브런치로 해주려고 그랬는데, 아, 라면이야.
아우, 비 올 땐 라면이야.
라면이야.
밥 못 말아 먹게 국물을 다 퍼먹어. 괜찮아.
밥 못 말아먹겠어.
<laughs> 국물 다 퍼먹어. 충분해. 아, 젓가락. 아, 맛있는 냄새.
우리 언니 일회용 안 쓴다고 그랬는데 일회용 많이 씁니다.
우리 이거밖에 안 썼어.
<laughs> 어제 컵도 썼어요, 언니. <laughs> 저 썼어요, 저.
어제 우리 컵 썼나?
안 쓰려고는 하는데 노지는 좀 힘들어.
여기는.
적당히 써야지.
아.
근데 물티슈를 쓰나 일회용을 쓰나 나도 잘 모르겠어요. 물티슈로 어차피 닦아서 가져가는데 일회용 쓰는 게 나쁜 건지 물티슈로 그렇게 막 쓰는 게 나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각자 스타일에 따라 틀린데.
아. 주세요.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계란. 아, 통이다.
맛있어.
왕건이. 계란, 계란, 계란. 아싸.
나 놔두는 줄 알았지?
<laughs> 그래도 내가 반쪽
<laughs> 그래서 요렇게 갖다 했는데,
<laughs> 아니, 그래도 내가 너랑 나눠 먹으려고 반쪽 잘랐다고.
아, 여기 또 있어요, 또 있어.
<laughs>
우리 두 개 넣었다니까요, 언니.
반쪽 잘랐다고. <laughs> 왕건이 건졌는데 혼자 다 안 먹었어. <laughs>
맛있다.
아, 너무 좋다.
캠핑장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와, 너무 좋다.
이렇게 나뚜루 매장에서 먹는 거를 먹어봤는데 진짜 처음 먹어봐요.
맞아.
이렇게 콘으로 나오는 거는.
아, 그래요?
아우, 그 비싸잖아요.
드셔보세요.
비싸잖아, 이거.
비싸죠. <laughs> 아, 그럼요.
오늘 럭셔리네요, 완전히.
몬테크리스토 백작인가 뭐 그런. <laughs> 뭐랬니?
<laughs>
나 그 이름을 까먹었어. 몬테크리스토 브런치.
나도 정확하게 언니가 자꾸 얘기하니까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몬테크리스토 같은데, 이거 언니. 언니 거 까줄게.
네, thank you. 네. 와, 근데 예쁘다.
이뻐.
<laughs> 예쁘다.
안 녹았어.
아이스크림 예쁘니까 기분 좋. 마다가스카르.
네, 요즘 나뚜루가 많이 없어져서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우, 마침 편의점에 딱 있더라고. 야, 평소에 먹던 브라보콘.
<laughs> 브라보콘.
다르네. 예뻐 죽겠네. 먹어, 먹어, 아이, 잘 먹는다. 아이, 잘 먹네.
이거 만드는데 하루 걸렸어요. <laughs> 네.
진짜? 와. 얘 먹는 거 봐. 아우, 이뻐. 아우, 이뻐.
맛있죠?
아우, 눈 봐. 아, 맛있겠다. 이거 이슬이는 이거 못 먹겠지?
네, 못 먹어요. 귤똥 싸서 안 돼요.
아.
엄마 먹을게. 들어오죠.
다 치웠다. 집에 가자.
아, 한번 가보세요. 요로 해서 나가면 되지 않아요? 어. 아니, 여기 진짜 <laughs> 그랬나 보다. 이런 데 되게 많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데?
포기하러 갑시다.
못 가요. 다음 주에 벚꽃 보러 갈 거야. <laughs>